좀 더 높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보통 하지 않아? 뭐야, 입이. 입이.
일단 이거 단상에서 하는 거 통일하자. 왜냐면 이것도 있단 말이야. 일단
먹고 살아야지. 힘들어?
아니, 오랜만에 일찍. 나 한 입만. 야, 지민아, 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야, 우리 한 입만 주면 개 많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니 먹고 싶으면 먹어라.
양가 부모님 입장합니다. 신랑 측 부모님, 신부 측 부모님 입장한 다음에 맞절 인사하고 아버님들만 내려가실 거고요. 어머님들 점화하고 착석하십니다. 신랑님 로드 끝에서 입장하실 거고요. 사회자님께서 뒤쪽을 주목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MR 틀어주시면 되고, 사회자님께서 양가 부모님 입장해서 화촉 점화도 같이 하십니다. 신랑님 메인문 뒤, 신부님 계단에서 입장하시고 로드 중간에서 동시 입장하십니다. 맞절 혼인서약서 낭독하시고 화동 있습니다. 장난감 전달 이벤트 있고 예물 교환 진행합니다. 성혼 신부 측 어머님, 덕담 신랑 측 어머님 진행.
신랑님이 입장하실 때 아낌없는 박수와 축복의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1등 신랑감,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뭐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름도 연유야.
연유! 귀엽다.
감기 걸린 것 같아.
과장님, 신랑 입장 BGM 한 번만 틀어주시겠어요?
신부님 말로는 오늘 이 자리를 위해 신부보다 더 열심히 관리를 하셨다고 했는데요. 아니요?
다시 틀어주세요.
네, 알랑 배럴인데 근데? 을 고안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순간에 신부님의 사랑스러운 조카라.
아직은 좀 머네 이렇게 얘기.
진짜? 여기 들어올 때부터 반짝반짝해서 들어와. 사장님.
근데 6시에 도착해서 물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아, 진짜 나 이 시골 감성이 너무 좋았다고. 여기 앉아서.
갔다 오면 모이면 하죠. 안 하면 뭐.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죠. 어려운 예, 이 묵은 관광 수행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따야.
근데 원래 보통 시켜 먹은 족발은 좀 식으면 뭔가 그 기름이 끼잖아. 그 굳잖아.
음.
근데 장충동 그런 랩에 씌워져 있는 거는 안 그렇지 않아? 굳어 있어, 그것도?
장충동은 그 반짝반짝한 족발이 아니야.
아, 파 이렇게 그런가?
약간 콜라겐처럼 생겼다.
응.
진짜 콜라겐이라 생각하면 되거든?
음.
그거는 냉장고에 넣었다 먹으면 더 맛있어. 다음날 먹는 게 더 맛있어.
응.
진짜 서울 왔는데 족발이.
깜빡했다.
아, 그랬어?
아니, 중훈이 집에 갔는데?
뭐예요, 이거 MZ샷? 아, 오케이, 오케이. MZ샷 언니, MZ샷 찍자.
아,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때 우창이었다.
어?
그때 자기 우창하고 있었대. 그래서 내가.